이 부로 돌아왔습니다. 열정파포님께 질문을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진짜로 막 냄새가 심한 분들은 병이죠?
포경 수술했는데 냄새가 심하게 나시는 분들은 거의 없고요.
네.
저는 못 봤습니다.
그러니까 여성분 비하해서 말하는 거 있잖아요. 무슨 뭐, 무슨 냄새가 난다는 식으로.
네네네네.
그런 분들은 병인 거예요?
그런 분들은 이제 염증 균의 종류에 따라서 냄새가 좀 심한 경우가 있거든요.
아, 왜냐면 남자들은 다 겉으로 보이니까 청결하게 할 수가 있는데 여성분들은 잘은 모르지만 복잡할 것 같아요.
그렇죠.
안으로 들어가 있으니까.
오히려 더 여성, 여성분들이 좀 관리를 하기가 힘들어서, 예.
그죠? 아.
그래서 이제 많이 나는데, 이제 저도 인턴 때 산부인과를 뛰어봤는데, 산부인과 수술방에서 다 수술방 마스크를 쓰잖아요.
어. 네.
그걸 뚫고 들어온 냄새가 있거든요.
진짜로? 와.
아, 진짜, 그날은 저 진짜 못 먹었습니다.
진짜로?
네, 진짜 잊을 수가 없어요.
요도 길이가 남성보다 여성이 짧죠?
그렇죠.
아, 그러면 비뇨기 질환에 노출될 수 있는 가능성이 여성이 더 많은 거네요.
그래서 이제 방광염이라든지 이런 거에 더 잘 걸리시고요.
예. 여성분들이 더 청결하게 관리를 하셔야 돼요.
맞아.
남성분들보다. 예.
그래서 여자분들이 소변을 많이 못 참는 거잖아. 그죠?
그렇죠. 방광 요도가 짧아가지고.
나는 맥주 아무리 먹어도 잘 안 가는데 왔다 갔다 하더라고요. 사람들이.
그리고 요도가 긴 남성분들은 요도암에 걸릴 확률이 훨씬, 훨씬 높겠네요. 그럼 요도, 그것도 상관이 있나요?
그 암에 걸릴 확률보다는 이제 다쳐서 다칠 확률이 훨씬 많죠.
음, 부러진다든지 막.
그러니까 이제 뭐 사타구니가 뭐 철봉에 부딪혀가지고 뭐 그런 경우가 그러면 요도가 끊어져서 소변을 못 보거든요.
어. 와, 진짜 우리 빼꼼님이 모르실 거야. 남자들 고통. 막 축구하다가 공 한 번 맞으면 별이 막 안드로메다까지 가잖아, 거의.
그래서 비뇨기과 의사가 싫어하는 스포츠가 태권도랑 축구예요.
어, 나도 한번 얼핏 맞아봤는데 그 죽음을 맛봤다니까.
그래서 이제 막 그것 때문에 응급수술도 많이 하고요.
음, 진짜로요?
고환이 터져가지고. 네.
와, 얼마나 세게 맞으면 터져, 그게?
그러니까 태권도 하다가도 맞아서 오는 경우도 있고, 축구공을 차야 되는데,
<laughs> 사람을 찬 거야?
아,
스파이크로? 와, 아이, 아, 열정파포님, 그, 은근히 웃기다?
공이 구분이, 공하고 구분이 안 갈 정도로.
유머가 있어.
그러니까 왜, 왜 축구공을 차야 되는지.
아, 나는 축구 공에 맞아, 공, 공에 맞았다.
일부러다, 일부러. 이건 일부러야.
아, 이거 꾸민 거 아니죠?
아, 전 실제 경험담을 얘기하는 건데.
어, 재밌네. 나 축구공 맞아서 왔다 그러면 이해하려고 그랬는데, 축구공을 차야지 왜 거길 차냐 그래서, 어, 되게, 너무 아프겠다.
그죠.
근데 터지면 복구가 되나요? 안, 영원히 그냥.
그러니까 이제 뭐 손상 정도에 따라 다르고요. 그냥 겉에 막만 터진 경우면 이제 피떡은 제거하고 꼬매주기만 하면 되는데, 거기까지 손상이 돼버리면 한쪽을 아예 드러내야 되는 경우도 있고 그렇습니다.
음, 와, <laughs> 재밌네. 너무 재밌는데, 그러면은, 구성애 선생님한테도 질문을 했었던 건데, 자위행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발육에도 영향이 있어요, 사실? 양악으로 봤을 때?
일단 결론부터 말하면 자위행위 해야죠.
아, 해야 돼요, 또?
남자든 여자든 해야 되는 거고요. 자연, 자연스러운 현상이니까 해야 되는 거고.
어, 나이에 구애받지 않게. 어, 근데 구성애 선생님은 많이 하면은 발육에도 문제가 있을 수 있다는 의도로 말씀을 하셨었거든요?
예, 결국엔 횟수가 중요합니다.
아, 많이 하면 안 돼요?
많이 하면 안 좋죠.
어, 그 기준이 얼마예요? 청소년이나 성인 기준으로 나눠서.
그것도 제 주변 지인들도 많이 물어보는 질문이긴 한데, 남자라면 또 그런 도전의식 있잖아요.
네. <laughs> 아니, 은근히 재밌네.
몇 번, 오늘 하루 몇 번 해보겠다, 뭐,
어. 어, 야, 너, 야, 킹스맨 너 몇 번 했어?
이런 식으로 꼭 그걸 이제 밝히진 않더라도 내 한계를 좀 극복해보겠다, 뭐, 이런, 이런 식으로.
나 세 번 했다고 이러는 거야? 아. 아, 본인 얘기네, 보니까. 본인 학창시절 얘기네.
아, 뭐, 저도 물론 그런 적이 있고요.
어, 몇 번까지 해봤어요, 하루에?
저는 두 자릿수는 못 넘어봤고요.
와, 안 나오지 않아요? 한 열 번 하면?
안, 안 나오는데 발기는 되니까요.
어, 와, 안 나올 때까지 해봤다니까 재밌네.
대, 대단한 분이세요. 이제 보니까 두 자릿수를 생각.
그래, 아니, 그, 그래서 비뇨기과를 갔구만.
<laughs>
그쪽을 좋아하니까.
이제 제 주변에 한 애는 실제 얘기인데 열 번을 넘겼대요. 열 번을 넘기는데 그 뒤로 막 피 같은 게 나왔다는 거예요.
아, 뻥이다, 그거.
그래서 이게 무슨 일이냐고 저한테 질문을 하는데 나올 수도 있어요.
피가?
코피 말고요? 코피 말고.
커피 말고 불구스름하게 나올 수도 있죠.
어, 왜요?
사정을 했는데 좀 검붉은 피가 나온다고 해서 병원에 오시는 분들도 많이 있거든요.
어. 아, 그건 정상이요?
검사를 해봐야 되는데 이제 혈정액증이라고 해가지고 정액이 피가 섞여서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아, 예. 음, 그렇구나.
이제 대부분 크게 뭐 무슨 병이 있어서 그런 경우는 거의 없고요.
없고.
이제 이제 음
많이 해고 다닌 사람이네, 그런 사람은.
그렇다고 해서 피가 나는, <laughs> 나시는 건 아닌데 이제 그렇게 놀라셔가지고 오시는 분들이 종종 있어요.
아, 그건 아니고. 아. 그럼 예를 들어서 만약에 고등학생이다.
네.
그럼 하루에 몇 번 정도가 그나마 그냥 몸에 이상 없고 그냥 좋다, 이 정도.
결국에 이제 개인차가 있는데 일주일에 일주일에 한두 번 정도는 공부에 지장 없이 하지 않을까.
네, 평균적으로. 아, 괜찮아요. 그럼 만약에 결혼해서 애들도 있는 이제 뭐 성인이다 그러면은.
뭐 구성희 선생님도 전에 말씀을 해주셨는데 요새 세상이 하도 팍팍하고 그러니까 오히려 결혼을 하신 분도 이제 뭐 배우자랑 뭐 분위기 잡고 이런 게 피곤하니까 그냥 가볍게 해결하자 뭐 이러시는 분들도 요새는 많다고 그러시자, 그러시잖아요.
네. 네네. 맞아. 음. 샤워하면서 뭐 이렇게. 네.
근데 뭐 꼭 배우자가 있는데 자위를 했다고 해서 그게 뭐 무슨 문제가 있는 건 아니고 그것 때문에 죄책감을 가지실 필요도 더더욱 없고요.
그죠. 어, 그러니까.
오히려 그러게 그냥 깔끔하게 해결하고 이제 배우자랑도 쿨한 관계로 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쵸. 그러니까 성인도 이제 일주일에 한두 번은 이상 없는 거죠?
컨디션만 좋으면 뭐 매일 하셔도 상관없지만 그럴 컨디션이신 분들이 별로 없죠.
네. 아, 그럼 만약에 매일 아침에 샤워할 때마다 한 번씩 하는 남자가 있다 그러면 그 사람은 아주 건강한 사람이에요?
그게 이제 자기 일이나 아니면 자기 컨디션이 지장만 없다면 하셔도 문제는 없지만 그게 결국에는 저희 의학적으로 통계잖아요.
아, 오, 네네.
평균적으로 정액을 한번 배출이 되면 다시 충전이 되는 데는 그래도 한 삼, 사 일은 걸리거든요.
네. 아, 삼, 사 일이, 아,
아, 완충되려면요.
완충.
완충, 아유.
근데 레오, 레오님이 지금 질문을 누가 들어도 본인 질문을 하고 계신데, <laughs> 예, 자기 얘기를 하고 계신데, 예.
아, 근데, 아, 이게 일 년 하다 보니까, 와, 남의 궁금한 거를 내 질문처럼 하는 이게 능력이 생기나 봐.
지금 이거 개인적인 의학 상담을, 의학 상담을,
아, 빼꼼님 내가 하는 것 같아. 내 질문하는 것 같았죠?
예, 되게 의학 상담하러 오신 줄 알았어요, 지금.
아니, 개인 일 대일로 의학 상담 하시는데, 백곰님 방고 우리, 우리하고 지금 보고 있는 듯한 그런 것 같아요.
어,
아니, 근데 지금 많이 듣는 질문이잖아요.
꼭 그런 것보다는 이제 모든 남성들이 질문하시는 게 다 비슷해요.
그럼요.
정액의 주성분이 단백질이나 그런 건가요?
그렇죠.
성분이?
뭐 약간의 미네랄과 주성분은 물입니다.
아, 물이에요?
물, 아.
그럼 성장하고 이게 크게 뭐 관련이 있다, 뭐 그런 게, 그런 얘기도 하시거든요.
그러네.
뭐 너무 많이 하면 영양이 너무 많이 나가서 어른들이 키 안 큰다.
맞아. 뭐, 칼슘이 뭐, 나 그러네. 뼈가 상래 이러잖아.
뭐 너 그러면 너무 많이 하면, 하면 키 안 큰다.
안 클 수도 있죠.
예.
왜냐면 음. 이제 그거를 정액을 만든 과정 자체가 굳이 만들어져 있으면 그걸 더 진행을 시킬 필요가 없잖아요. 특히 사춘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다른 부분도 성장을 해야 되는데 너무 정액만 만들고 있으면 오히려 다른 부분 성장이 이제 문제가 생길 수가 있으니까.
아, 그러니까, 뭐든지, 뭐,
아, 관련이 있네요, 그러면. 어.
그렇죠.
항상 말하듯이 과열불급이야.
지나치면, 지나치면 좋지 않죠.
하여튼 두 자릿수에는 도전 안 하는 걸로.
뭐 능력이 된다면 하, <laughs> 남자 평생에 한 번 정도는 도전해 볼 수 있지 않나.
아, 지금 열정파포님이 참 비뇨기과 선택을 잘 하신 것 같아요. 예, 다른 과 가셨으면 이제 심심해 하셨을 것 같아.
안 맞으셨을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네네. 그러면은 의대가 지금 거의 십일 년 하고 계신 거잖아요.
네.
그럼 사람들이 치대나 약대를 가라는 말들이 많은데 본인 생각은 어떠세요?
뭐 그거는 이제 적성에 따라 다르죠.
네.
적성에 따라 다른데 이제
막 본인 자녀가 딸 아들 한 명 있는데 의대, 약대, 치대를 간다 그러면 어디를 추천하시겠어요?
마침 제가 아들 하나 딸 하나가 있거든요.
아, 진짜로요?
네.
짠 거 같네, 진짜. <laughs> 좀 짠 거 아닙니다, 이거. 근데요.
실제로 있는데 저는 딸 같은 경우면 이제 약대를 보내고 싶고요.
아, 약대를.
네.
거봐. 본인 다르잖아, 생각이.
아들 같은 경우면 뭐 의대를 가도 되고 치대를 가도 되는데 상관없죠.
의대를. 음.
상관없는데 저 때도 그렇지만 지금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고등학생이 뭘 알아서 이제 자기 적성을 알고 진로를 알겠어요.
그러니까. 맞아, 없더라고.
마찬가지로 대학을 가도 잘 모르거든요. 근데 의대를 가면 그래도 좀 길이 더 많다. 그런 건 있죠.
음.
과도 많고
그러네. 약대나 뭐, 치대는 딱 정해져 있지만,
아무래도 좀 더 의대에 비해서는 가는 길이 조금 더 다르니까.
그죠? 다르고 좁고, 이제 의대는 지금 다양한 쪽으로
그렇죠. 과만 해도 뭐 스물 몇 가지가 되니까요.
그 장점이 있네요, 그런 대로. 어.
근데 이런 문제도 있지 않나요? 피부 비뇨기과가 의사들이 과를 선택할 때 개원할 거를 대비해서 장비를 좀 많이 안 사도 되는 그런 과들 있잖아요.
네.
개원하게 되면.
네.
그 보면 이제 피부 비뇨기과, 피부과가 비뇨기과가 같이 보는 이렇게 붙여놨더라고요. 제가 듣기로는 피부 비뇨기과가 개원하는데 좀 쉽다고 그러는데 맞나요?
그러니까 원래 몇십 년 전에는 피부과랑 비뇨기과가 같은 과였어요. 피부 비뇨기과였었거든요.
예.
근데 그게 이제 전문화가 되면서 피부과, 비뇨기과가 나눠진 건데, 그렇죠.
음, 분화된 거네. 음, 요즘 피부 비뇨기과는 덜 본 것 같아. 피부과, 비뇨기과 나눠서 많이 하더라고, 요새. 특화시킨 거네, 아예. 분류를.
특히 뭐 피부과 같은 경우는 피부과 전문의인 경우가 별로 없어요.
음,
대부분 그냥 피부과 이제 수익을 목적으로.
미용을 목적으로 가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그렇죠.
그렇구나.
예.
근데 저도 피부과를 갔었어요. 얼굴이 아니라 이제 발에 뒤에 각질이 싫은 거야. 군대 갔다 오니까 생겼어요. 부드럽게 하려고 한 세 달을 갔어요. 약 처방해주고 너무 좋더라고. 깔끔하게 됐어. 추워지면 다시 이제 생기는 거야. 그거는 안 나요? 혹시?
그러니까 피부과가 어떻게 보면 좋은 게 좋다고 말하는 건 좀 이상하지만 그게 돈을 들이면은 효과는 있지만 돈을 안 들이면 다시 효과가 없- 없어지는 거거든요.
평생 갈 수는 없잖아. 네. 네. 그렇더라고. 그게 좀 아쉽더라고.
특히 이제 얼굴에 신경을 많이 쓰시는데 그런 거를 이제 거긴 돈을 꾸준히 계속 들여줘야 되니까.
그죠? 그러니까 연예인들도 그냥 돈 벌면 거기 가서 막 마사지 받고 이러는 게 관리하려고 하는 거 아니야, 다.
그럼요.
아, 그렇구나. 한 번에 딱 로봇처럼 할 수는 없으니까 돈을 들여야 되는 거네, 평생.
그렇죠.
피부과의 미용을 위한 진료들이 비싸잖아요, 대부분.
근데 보험이 그렇죠.
정해진 치료비가 없고 또, 예.
보험이 안 되기 때문에
돈이 되는 거죠. 말하자면 돈이
그러니까
근데 요즘은 그렇게
되니까.
이제 많이 늘려.
비싸지 않아요. 특히 이렇게 강남 지역 보면 거의 건물 하나에 그런 미용 시술 하는 데가 굉장히 많잖아요.
맞아. 어.
그럼 굉장히 싸요. 예전에 비하면.
요즘에 딱 어디 지하철역 같은 데 붙어 있는 거 보면 뭐, 뭐 얼마, 뭐 얼마 쭉 해놓잖아요.
예.
기업형으로.
그러니까 이제 경쟁이 불러온 결과겠죠.
예.
그죠? 성당에도 친한 치과 의사 형님들 많은데 죽을 맛이래, 지금. 너무 가격이 내려가니까 힘들다고 그러더라고. 본인들도.
그러니까 의사들이 가장 많이 느끼는 게 이제 대학병원에서 전공의를 마치고 이제 막상 개원을 하면 저는 전공의 때 배웠던 것과 개원가에서 배웠던 것도 많이 다르고 환자들을 대하는 것도 다르고 어떻게 보면 막 장사라고까지 막 말을 하는 경우도 많이 있으시더라고요.
네. 음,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지금 의사 되기까지 너무 돈도 많이 들고 시간도 많이 소모가 되는데 감기 처방 같은 거 하는 거 보면은 배운 거 다 써먹지도 못하잖아요. 그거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막 진짜 막 십일 년 동안 해서 전문의 땄는데 감기약 처방하는 분들 많잖아요. 사실 동네에서, 개원에서.
네.
그러면 재능을 썩히는 건데 그런 분들 많이 보실 거 아니에요, 선배들.
그거는 이제 어떤 시스템의 문제이기 때문에 이제 우리나라가 좀 전문의가 많은 편이거든요.
네. 네.
제가 전문의 시험을 준비한 제가 할 말은 아니지만 쓸데없이 좀 인플레가 많이 있어요.
<laughs> 그러네. 어,
굳이 전문의가 아니어도
일반인만 해도 되는데,
일 차 진료만 볼 거면 그래도 되는데 이제 주변의 인식들이라든지 감기를 보는데도 굳이 전문의를 찾아가는 그런 문화도 많이 있고요.
어, 그렇지. 그것도 좀 문제고, 그죠?
그러니까 뭐, 뭐가 먼저라고 할 수 있는 게 아니라서 저도 그냥 젊을 때 전문의 하나 정도 있어야 되지 않겠냐 하는 마음으로 전문의를 한, 한 것도 있거든요, 사실.
음, 하는 거다. 네.
그냥 일반인 해도 되지만.
음.
근데 그거는 우리나라 사람들 국민성인 것 같아요. 어디 식당 가도 여기 전문이 뭐예요? 이렇게 묻잖아요. 뭐.
<laughs> 유머라고 친 거냐?
<laughs> 어, 그러니까 여기 이 집에서 뭐가, 뭐가 제일 잘하나요?
어, 재밌었어요?
여기 뭐 전문이야?
어, 맞아.
이런 말 하잖아요. 우리나라 사람들이 아마 뭔가 어떤 그 식당에서도 뭐 잘하는 거 이렇게 하듯이 병원에 가도 전문의 자격증이 있나 이렇게 한번 보게 되는 것 같아요.
그렇지. 맞아. 그 보게 되고, 뭐 어디 술집 가 에이스 불러 뭐 이런 식으로 하듯이 아무래도
저, 저부터도.
그렇죠.
그런 문화, 그런 성향이 좀 있죠, 아무래도. 그럼 이제 여기서 청취자 질문을 한번 해볼게요. 지금 아주 뭐 비뇨기과 의사님 나온다니까 구십칠 회까지 오면서 청취자 질문이 이렇게 많이 올라온 적이 없었어요. 그러니까 이 비뇨기과에 관심이 많다는 것 같아요. 짧게 짧게 답변 부탁드릴게요.
네. 네.
긴장 좀 하셔야 돼요, 이제.
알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청취자 질문. 따부기님이 올해 마흔 살로 작년 십이월부터 화장실에서 소변을 본 이후 잔뇨감이 들어서 병원을 가보니 전립선염이라고 하더군요. 이 차 종합병원에 갔더니 의사 선생님이 약 처방해 주시고 반신욕을 자주 하라고 하더군요. 그리고 진료실에서 남자 간호사께서 전립선 마사지를 해주는데 의사 선생님 말에 의하면 전립선 질환은 완치는 안 된다고 하시는데 맞나요? 라고 하셨는데.
네, 완치가 어렵습니다.
아, 진짜로?
네, 일단 전립선염 치료는 최소한 육 개월을 보는 게 기본이고요.
오.
일단 지금 말씀하신 증상이 전립선염이 생기면 그런 증상들이 있거든요. 소변 보는 것 좀 불편하고, 뭐 회음부라든지 아랫배가 좀 아프다든지 좀 불편한, 뭐라 말을 표현하기 어려운 그런 느낌들이 있다고 하세요.
아. 아. 어.
근데 그게 이제 문제는 전립선염 때문에 생긴 증상인데 그 염증이 해결이 돼도 증상이 남아있거든요.
네. 아, 완치는 힘들다?
그래서 그 증상을 없애는 데가 좀 시간이 오래 걸리고요.
어,
어, 말씀하신 것처럼 반신욕도 나오셨는데 반신욕보다는 좀 좌욕을 해주시는 게 그게 더 좋습니다.
좌욕을 오히려,
좌욕이 그래도 효과는 느리지만 꾸준히 하면 확실한 효과를 보는 방법이긴 하거든요.
음, 반신욕보다는 이제 좌욕을 추천한다.
좌욕. 네.
어, 근데 남자 간호사가 <laughs> 전립선 마사지 해준다니까 참 뻘쭘하겠네요, 둘이.
근데 여자 간호사가 마사지 하는 경우도 있어요.
아, 여자가요?
네.
어후,
보통 근데 의사가 해야 되는, 의사가 해야 되는데 이제 피에이라 해가지고 그 과에 배당된 간호사도 있거든요.
너무 어색하겠다. 음, 그렇구나.
네.
그러면 이제 어차피 의료행위니까.
그렇죠.
네, 알겠습니다. 전립선 질환도 유전인가요? 라고 하셨는데.
그거는 이제 노화 과정 중에 하나라서 뭐 유전이라고 하긴 그렇고 이제 식습관에 좀 영향을 받으니까 이제 같은 가족이면 비슷한 걸 먹을 거 아니에요?
네. 아, 네네.
그러면 그것 때문에 고기나 이런 걸 많이 먹으면 지방질을 많이 먹으면 전립선이 커지거든요.
음, 유전인 것보다는 이제 식습관 같은 것 때문이다.
그렇죠.
아, 가족력.
가족력이라고 볼 수도 있죠.
어, 알겠습니다. 아버지가 젊은 시절 이십 대부터 지금까지 화장실을 밤낮으로 자주 가세요. 전립선 비대증이라고 하시던데 병원 한의원까지 가보셨는데 고칠 순 없나 봐요. 라고 하셨는데.
근데 이제 이십 대부터 그랬다는 건 전립선이라기보다는 이제 오히려 더 어렸을 때부터 이제 배뇨 습관 자체가 좀 잘못 형성돼 있을 경우가 많아요.
네.
이십 대의 전립선이라고 하기엔 좀 설득력이 떨어지거든요.
음, 그죠? 어,
근데 우리 어렸을 때 보면 애들 소변 잘 못 가리고 그런 게 있잖아요.
맞아, 맞아.
그런 게 이제 교육이 잘 안 잡혀 있는 상태에서 계속 커가면서 이제 그 배뇨 습관 자체가 좀 잘못돼가지고 그것도 이제 좀 장기간으로 보면서 좀 치료를 해야죠.
음, 아, 그랬구나. 음, 알겠습니다. 또 따부기님이 저는 그런 적이 여태 없다가 마흔 살에 접어들 때쯤에 전립선 질환이 오니까 우울감이 동반되더라고요. 완치가 어렵다면 악화가 안 되는 방법은 무엇이 있는지 알고 싶습니다라고 하셨는데, 어우, 질문이 완전 고급이다.
일단 전립선 자체는 이제 나이가 들면 들수록 계속 커지는 거예요. 결국에는 남성 호르몬에 노출되는 기간에 비례해서 그냥 계속 커지는 거거든요.
아, 아,
그렇기 때문에 이제 뭐 증상이 있으면 이제 약을 먹는 거고요. 그다음에 전립선 크기를 좀 늦게, 느리게 커지게 하거나 아니면 좀 줄여주는 약이 있어요.
음, 그럼 약물 치료밖에 없네요.
약물 치료를 하고 약으로 안 되면 그때 수술을 하는 거죠.
수술한다.
네.
수술하면 완치돼요?
아니, 어차피 전립선은 계속 자라는 거기 때문에 어떻게 반대로 얘기를 하면 수술을 하고 나서 또 전립선이 커졌다는 소리는 그만큼 오래 사셨다는 반증이 되기도 하거든요.
아, 어, 그렇구나.
결국엔 수술을 하면 보통 오 년에서 십 년 정도 있으면 다시 또 다시 자라나기 때문에
아, 그러네. 아, 좀 좋지 않은 병이긴 하네요.
평균 수명이 늘어나면서 어쩔 수 없이 이제 생기는 질환이라고 보시죠.
음, 그렇구나. 아, 근데 사십 대 들어가면서 그런다니까 약간 우울하다니까 같은 사십 대로서 좀 그러네요, 기분이.
그건 그렇죠.
예, 알겠습니다. 일단 완치는 안 된다. 작가 세훈님이라고 이분이 이제 군대 두 번 가서 하시는 분인데 좀 이따 올 겁니다, 이제 파티에.
네.
일 번, 여러 과 중 비뇨기과를 선택한 이유가 있으신가요? 요즘도 성형외과와 안과가 인기가 높나요? 라고 하셨는데 아까 충분히 말씀하셨죠?
음, 안과는 요새 조금 주춤한 상황이고요.
그죠? 성형외과도 이제 약간 좀 식었다 그러셨고. 이 번, 다른 과에 비해 비뇨기과만의 장점은 무엇인가요? 라고 했는데 조인트 안 까는 거? <laughs>
근데 이제 비뇨기과가 좀 내과랑 외과를 좀 섞어놓은 과예요.
그러네. 어, 수술도 있고.
일단 노인, 노인분들이 그 상당히 많은 비중을 차지하기 때문에 뭐 당뇨, 혈압은 거의 그 기본으로 깔고 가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거든요.
음, 어,
그런 관리도 좀 같이 하면서 해야 되기 때문에 이제 뭐 내과와 외과를 약간 combine한, 아니 섞어놓은?
그렇구나. 콜라보를 해놓은 거네, 그러니까.
그렇죠.
어, 괜찮네요. 내과랑 외과를 다 접해볼 수 있는 과네.
그렇습니다.
그게 장점인 거고. 세 번째는 비뇨기과 의사 중에 여의사 비율은 어느 정도인가라고 하셨는데.
지금 저희 병원에는 한 분 계십니다.
한 분?
네.
와, 그러면 굉장히 적은 거죠. 네 번째 마지막. 모든 병은 예방이 중요하다고 하는데요. 몇 살부터 비뇨기과 정기검진을 받는 것이 좋을까요? 라고 하셨는데. 안 아프면 굳이 갈 필요 있나요?
꼭 정기검진이라고 해서 이제 그 피에스에이라고 해서 전립선 항원 수치가 있거든요.
네.
그 검사는 이제 나라에서는 오십 세부터 이제 하라고는 돼 있는데, 한 마흔 중반부터는 이제 건강검진 같은 거 받으실 때 한 번씩 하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아, 오십 세부터. 어, 네. 어, 저랑 킹스맨이 딱 해당이 되네요, 거기.
네, 뭐 일 년에 한 번 정도씩만 받으시면 되니까요.
어, 오십 대까지는 아직 한참 남았지만.
그럼요.
알겠습니다. 파란천사님이 피자집 사장님이시거든요?
아, 예.
갑자기 여의사의 비율이 대박입니다 하셨는데 질문은 아신 것 같아요. 그냥 댓글 하나 달아주신 것 같고. 오프리랜드님, 호텔리어 편 나왔던 제가 좋아하는 동생이죠. 일 번, 포경수술과 정관수술, 통증 강도는 남자들은 겁쟁이거든요라고 하는데, 저도 정관수술 무서워서 안 했거든요. 진짜 농담 아니고.
정관수술은 통증이 별로 없어요.
없어요.
거의 약간 좀 당기는 느낌 있잖아요.
그렇다 그러더라고요.
그런 게 있지. 아픈 건 포경수술 훨씬 아프죠.
킹스맨님 정관수술 했죠, 저번에.
예, 저는 했죠.
그죠? 저는 안 했거든요?
저도 안 했습니다.
아, 안 하셨어요? 어우, 다행이다. 난 또 비뇨기과 의사가 안 했다니까. <laughs> 제일 웃긴 게 안과 의사들이 안경을 많이 써. 라식 라섹 하는 사람들이.
거의 안 하시잖아요.
좀 모순이잖아.
제가 듣기로는 그 라식 라섹을 하고 나면 수술방에서 이 빛 반사 너무 심해서 안 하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고 들었어요.
그 부작용이 좀 번지는
아, 그래.
예.
부작용이 좀
그죠.
네.
많이 있으시다 하더라고요.
흰 조명을 쏘니까.
어, 어, 친구들이나 우리 형수님도 했는데 약간 눈부시다는 건 있더라고.
야간, 야간 운전도 조금 어렵고.
나도 무서워서 못하겠어. 눈에다가는 손을 못 댈 것 같아요.
근데 안과 선생님 수술하셔야 되는데 빛 번짐 때문에 안 되면 힘들잖아요.
아, 그럴 수도 있겠네. 근데 보통 사람들은, 아, 뭐, 안과 의사들도 안 하면서 왜 이렇게 권장해 막 이러고, 제일 웃겼던 게 S전자, 그 아드님, 딱 사진 유머 사이트에 올라왔어. 이 사람도 안경 쓴다, 이렇게. 그럼 답이 아니냐, 이렇게 했더라고.
그러네. 예, 예.
그러니까. 그렇게 돈 많은 사람이 안 했을 때는 이유가 있지 않겠냐고 하더라고요. 저도 하지 않을 건데, 이써님이 다음 주에 이제 수술합니다. 이제 라섹으로.
어,
저는 했다가 다시 안경 써요.
아, 진짜로요?
예. 그러니까 저는 이제 강의를 하잖아요.
아, 수술하셨어요?
예, 강의를 하면 레이저 포인트라서 빔을 쓰는데 이게 자꾸 빔을 눈으로 보다 보니까 눈이 시력이 점점 떨어지더라고요.
어. 아, 맞다.
갑, 그러니까 급속도로 떨어지더라고요.
어.
그래서 다시 안경을 착용하게 됐어요.
와, 그러면 너무 좀 약간 아깝다, 그죠?
예.
수술한 게 효과를 많이 못 보니까.
근데 라섹을 하고 나서 저희 영어 선생님도 지금 이제 안경 다시 하셔야 될 것 같다고.
정말로?
예.
와, 그게 뭐, 한 번 하면 끝나는 게 아니네.
그러니까 이제 스무 살 때 했는데 이제 한 십 년 정도 되니까 안 될 것 같다고 얘기하시더라고요.
어, 아, 그런 부분이 있구나.
정관수술 얘기하셔서 궁금해하신 분 혹시 있으실 것 같은데, 정관수술하면 기능이 떨어진다라고 생각하시는 분 있어요?
네네. 네. 그런 말 있더라고. 어, 너무 좋다.
사실인가요?
아, 아닙니다.
아, 그거는 말도 안 되는 얘기고.
전혀 뭐 상관없는 거고요.
어, 누가 그러더라고. 뭐, 정관수술하면 뭐, 뭐, 약해지네, 뭐하네, 막, 나도 들었어요.
기분 탓이겠죠.
아, 기분 탓이다?
네.
아, 딴 데다 많이 쓰나 보다, 그죠? 네, 알겠습니다.
결국에는 정관수술을 하려는 이유가 이제 성행위를 더 열심히 하려고 하는 거잖아요.
어, 그러네. 어.
어떻게 보면
음.
근데 우리 열정파포님이 약간 그쪽으로 전문가 쪽이네, 약간.
반대로 얘기하면
전문가시잖아요. <laughs> 전문가 쪽이
그죠?
전문가죠.
아니라 전문가시잖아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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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뇨기과 전문가시면서 약간 그쪽이 좀, 뭐, 두 자릿수에서 내가 알아봤거든. 아, 알겠습니다.
보통 분이 아니신 걸로.
아니, 모든 모든 남성이 궁금해하는데 저는 그걸 알 수가 있으니까 알려고만 하면
그래, 보통 분은 아니고. 그렇구나. 어, 이거는,
그걸, 그걸 모르셔서 그런데 정관수술을 하면 다 공포탄이잖아요.
네.
얼마나 공포탄이야, 그냥. <laughs> 실탄, 실탄이 없어요.
아, 그럼 나 너, 아, 너무 궁금한 게, 정관수술하면, 만약 사정하면 정액 모양은 똑같아요?
예.
정액은 그대로 나와요.
나오고, 신기하다.
네.
똑같아요. 실탄하고 똑같이 생겼는데 공포탄은 소리만 나, 소리만 나.
아, 공포탕. 야, 그러네.
아, 비유 적절하다. <laughs>
근데 이런 유머도 있잖아요. 정관수술 했는데, 임신을 한 거야, 부인이.
유머 아닙니다.
네, 가능해요, 실,
아, 유머 아니에요?
가능합니다.
네, 네.
아, 진짜로?
네.
아, 다른 남자랑 자서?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그럼 정관수술의 의미가 없잖아.
정관 수술이 그게 진짜 참 신기한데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어, 이혼하고 막 그럴 수도 있잖아.
굳이 비유를 하자면 충전기 선을 끊었는데 그 저절로 붙어가지고 충전이 되는 거예요.
네. 와, 진짜로.
무선 충전된 거죠, 무선.
진짜 그 만에 하나 있는 일이죠?
정말 드물지만 진짜 있습니다.
그래서 막 친자 확인하고 이럴 거 아니야.
그렇죠.
근데 진짜 친자라면은 여자가 억울하겠다. 막 나를 못 믿어 뭐 이럴 거 아니야.
엄청 억울하죠. 네.
억울하지. 음.
근데 그런 경우가 정말 있어요.
어. 야, 진짜 신기, 신기하네. 나 그냥, 나 웃기려고 드립친 건데.
인체, 인체 신, 인체 신비입니다.
어, 신기하네, 진짜.
실제로 정관을, 정관을 끄는 다음에 거기를 묶고 끝부분을 전기 소작기로 지지거든요.
어. 골 때리네. 네. 근데도, 와.
그 연결이 돼요.
생명력.
그래서 정액이 나와요.
걔는 진짜 완전히 한 이백 세까지 살아야겠다, 걔는.
슈퍼네, 슈퍼.
나온 애는.
그게 진짜 말이 안 되는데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실제로.
오, 이거는 의사 선생님이 말씀해 주신 거니까 구십칠 회 방송 중에 제일 도움 많이 될 것 같아, 실생활에. 오늘 방송이.
확률은 정말 드물긴 한데, 오, 로또 수준일 거예요, 아마.
오, 그죠?
네.
근데 있는 일이죠, 진짜.
근데 있어요.
어, 어이구, 깜짝 놀랐네. 알겠습니다. 두 번째, 병원 가서 비아그라 처방전 받는 순서는 어떻게 되나요? 얘가 많이 약한가, 요새? 왜 또 이쪽에 관심이 많지?
뭐, 비아그라 처방은 꼭 비뇨기과 아니어도 받을 수 있고요.
네.
그래서 좀 문제가 되긴 하는데, 어, 의학적으로는 비뇨기과 의사와 이제 심장내과 전문의가 하는 게 맞을 것 같은데, 이제 어느 과에서나 다 처방을 할 수는 있거든요.
아, 네. 음, 아, 그래요?
네.
어,
근데 뭐 기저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조금 내과나 이런 데 상담을 하고 하시는 게 좋습니다. 비아그라 자체가 이제 심장병, 고혈압을 막아보려고 만들다가 생긴 약이잖아요.
어, 그렇죠. 근데 가서 진료받으면, 이제 처방전 받으면 살 수 있는 거죠.
네. 뭐 특별히 검사를 원하지 않으면 검사를 원하지 않는다고 하고 약만 처방 받으실 수도 있고요.
음, 네. 아주 오늘 바로 갈 것 같아요, 오프리랜드가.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중년 이후 남자들의 중요한 그곳의 관리법, 예를 들면은 정기검진, 규칙적인 부부관계, 보약, 운동 등등 뭐가 있나요? 하셨는데.
뭐 어떤 걸 목적으로 말씀을 하실지는 모르겠는데, 뭐 성행위만 초점을 놓고 보면 뭐 요새 뭐가 좋고 뭐가 안 좋은지는 다 아시잖아요.
그죠?
다 실천을 못 하실 뿐이지.
아, 특별한 건 없고 그냥 건강관리 하다 보면 그거 자동적으로 된다.
그리고 이제 구성희 선생님이 있을 때 같이 먹으면 정말 아쉬운데, 그 남성의 멀티 오르가즘.
그러니까. 아, 나 그거 무, 내가 계속 나 인정 못 했잖아요.
아, 저는, 저는 경험해봤어요.
아, 정말로?
제가.
어.
저는 뭐 특별히 뭐 수련을 따로 받고 그런 건 아니었는데, 전 대신 이제 역도를 했거든요.
어. 아, 역도까지.
그것 때문에 역도를 한 건 아닌데, <laughs>
어, 역도에 농구에 아주 뭐 다양하시네.
그래서 저는 농구에 도움이 될까 하고 역도를 했죠. 점프력에 도움이 되니까.
어.
도움이 되죠.
뭐 역도를 제가 뭐 한 지는 얼마 안 돼서 그걸 막 하...
아, 역도 선수를 했다는 게 아니라 농구에 도움될까봐 역도를 했다고.
아니, 이제, 이제, 그 이제
아, 그러네.
서전트 점프 할 때, 역도를 하면 서전트 점프 할 때,
대학 그 옆에, 예.
어, 그럴 수 있겠다.
수직 점프 할 때 도움이 돼요.
대학, 대학 역도부가 있어서 그
돼요, 실제로.
네.
코치님에게 부탁해서 좀 살짝 배워봤거든요.
했었구나. 네네.
근데 역도를 하면 결국에는 꼭 역도가 아니, 아니더라도 그 골반 쪽 근육을 강화시키는 운동들이 있잖아요. 뭐 케겔 운동이라든지 그런 거를 이제 극단적으로 좀 하면 훨씬 사정이라든지 이런 거를 조절할 수가 있으니까요.
오, 네. 어, 진짜로요? 와, 집에서 경험해보셨다고 진짜 멀티 오르가즘을?
한 번 해봤어요, 한 번.
한 번?
네.
킹스맨이나 나나 일반 남자들은 구성애 선생님 말씀대로 영 점 칠 초인가 한 번 삑 하면 끝나거든요? 피크 때? 근데 멀티 오르가즘은 사정 안 하고 계속 버텼다고?
네, 그게 막판에는 했죠.
막판엔 사정했고?
아니, 뭐, 어, 해, 뭐, 아, 했습니다.
이거, 에이, 뭐, 정확히 해줘야 돼요, 이거.
아, 막판에 했죠.
했고, 와, 오래 참았다는 거네.
네. 그러니까 한 세 시간?
약간 이상하다. 세 시간을 했다고, 집에서?
왜냐면 그게 더 할 수도 있는데 체력이 안 돼.
아, 그러면 부인이 완전히
배우자가 체력이 안 돼서 못 한 거죠.
너무, 너무, 너무 자랑하시는, 자랑하시는 거 아니에요?
자랑이다, 이거 지금.
저도 한 번 그랬어요. 한 번. 딱 한 번.
한번?
네.
세 시간?
네.
대단하네. 근데 만약에 예를 들면은 보통, 와, 이 정도면 사정이다라고 느낀 거를 몇 번 겪으면서 마지막 사정했다는 거네.
그렇죠. 근데 어떤 사정의 레벨이 이렇게 있으면 거기까지 넘어가진 않고요.
네. 네네. 않고, 와.
여기서 이렇게 계속 이렇게 간 거죠.
대단하네. 그러면 구성애 선생님이랑 있었으면 바로 특채다. <laughs> 구성애 선생님이 완전히 되게 흥분해서 말씀하셨었는데.
저도, 저도 방송 들으면서, 아, 거기 갔었어야 되는데, 막 생각이 딱 한 번 해봤습니다.
대단하네. 와.
한 번.
그렇구나.
네.
아유, 어떤 기분인지 <laughs> 해보지는 못해가지고.
닉을 바꾸셔야 돼, 닉을.
그러게요.
뭐, 저, 침대의 마술사?
열정파포가 아니네.
뭐 이런 거.
그러네. 두 자, 두 자리의 마술사?
어, 밤의 황제? 뭐.
아, 근데 한, 저도 한 번이라서 그 뒤로는 잘 안 되더라고요, 그게.
<laughs> 괜찮네. 아, 아, 그런 걸 경험을 하셨다.
네.
아유, 알겠습니다. 이쯤에서 이 부를 마치고 삼 부에서 본격적으로 열정파포님께 계속 질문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삼 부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난잡한 이야기에서 정식 광고주를 모십니다. 방송뿐 아니라 에스엔에스 등 모든 방법을 동원해서 홍보해드리겠습니다. 방송에 광고를 하실 분들은 공식 이메일 주소나 공식 카카오톡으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방송을 듣고 후원해 주실 분들은 팟빵에서 팟으로 후원해 주시거나 후원 계좌로 직접 후원 부탁드립니다. 후원금은 더 좋은 방송을 만드는 데 사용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팟빵 순위는 구독하기, 다운로드하기, 별점 주기, 좋아요 누르기, 댓글 달기로 정해집니다. 구독 신청은 꼭 해주시고요. 매일 해주시면 좋지만 새로운 에피소드가 올라오는 매주 수요일, 토요일에는 꼭 다운로드하기, 별점 주기, 좋아요 누르기, 댓글 달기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네이버에 있는 헤드헌터레오의 난잡한 이야기 공식 카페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공식 카페 주소는 카페 점 네이버 점 컴 슬래시 난잡스토리 영어로 N A N J O B S T O R Y입니다.
아, 여러분들이 하고 있는 잡, 하고 싶은 잡에 대한 모든 이야기, 궁금한 사항, 건의사항, 홍보, 광고 등 잡에 관한 모든 사연이나 직접 방송 출연을 원하시는 분들은 공식 메일 계정으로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출연 신청 및 문의 이메일 주소는 난잡스토리 골뱅이 지메일 닷컴, 영어로는 N A N J O B S T O R Y 지메일 닷컴입니다. 난잡한 이야기 공식 네이버 카페, 트위터, 페이스북 페이지, 구글 플러스도 많은 이용 바랍니다. 이상 난잡한 이야기 안내방송을 마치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한 번만 만나 Girl, you're so fine. 내 눈에 딱 들어와. 너무 밀어내지는 마. 가만 봐. 딱 한 번만. 금요일 밤 애모해 여자들이.